안녕하세요. 청원고 유일무이 뮤지컬 동아리 아이엠의 버스킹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권민정이라고 합니다. 최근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엠도 십사 일에 예정되어 있던 버스킹을 오늘에서야 진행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본격적인 공연에 앞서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공연 중 절대로 마스크를 벗으셔서는 안 됩니다. 불가피하게 배우 친구들이 마스크를 벗고 있고 많은 사람이 밀폐된 장소에 있기 때문에 개인 방역에 철저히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공연 중 전자기기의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사진, 동영상 촬영이 금지되어 있으며 아이엠에서 자체적으로 영상을 촬영하여 청원고 공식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개인적인 촬영이 불가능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아이엠에서 함께 뮤지컬 라이프를 펼쳐나갈 일 학년 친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공지는 학교 공식 카페에 올려놓을 예정이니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공연이 시작하고 끝날 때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노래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학교에서 지나가다가 들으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이엠 친구들이 복도나 급식실에서 자주 불렀던 노래입니다. 이렇게 정식으로 무대에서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 노래의 배경인 뮤지컬 레베카의 레베카는 맨덜리의 저택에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저택의 주인인 막심의 새 부인이 된 나, 그리고 그런 나를 탐탁치 않아 하는 맨덜리 저택의 집사 댄버스 부인이 함께 부르는 넘버입니다. 이 댄버스 부인은 이미 죽은 막심의 전 부인 레베카를 애타게 찾는데요. 그 이야기 속으로 저희 함께 들어가 볼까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난 멕시코 몰랐어요. 레베카가 입던 드레스란 걸. 당신이 있길 바랬죠. 맴도는 이름 레베카, 아직 그녀 사랑할 테니. 날 안아줄 때도 당신 맘속엔 언제나 레베카. 내가 몸부림쳐봐도 돌아오지 못할 그녀 기다리겠지 한결같이.
날 보는 매 순간 떠올릴 이름 레베카. 집안 곳곳에 온통 새겨진 그녀 이름 레베카. 내 그림자처럼 날 따라붙잖아 레베카. 우리가 뭘 하든 옛 추억들이 영원히 따라올 거야. 진절머리 나는 레베카. 이젠 날 좀 내버려둬. 점점 더 생생히 나의 목을 조여오는 레베카. 난 절대 온전히 당신 가질 수가 없는 걸까. 나를 짓누른 그림자.
좋은 아침입니다, 마님. 일찍 일어나셨군요. 잘 못 주무셨나요?
한숨도 못 잤어요.
아마도 날씨 때문이겠죠. 또다시 짙은 안개가 맨덜리 전체를 집어삼키려나 봅니다.
날씨 핑계 따윈 대지 마세요, 댄버스 부인. 어떻게 나한테 그 드레스를. 감정이었어요. 날 조롱했어요. 왜죠? 왜 그렇게 날 미워해요? 내가 뭘 어쨌는데요?
감히 드 윈터 부인의 자리를 차지하려 했습니다. 밤바다의 깊은 신음소리가 저주를 부르고 검은 그림자들이 창문 틈으로 우릴 쳐다봐 문을 잠가 다 도망쳐. 방마다 스며있는 음습한 이 기운 바로 그녀의 긴 그림자. 레베카 지금 어디 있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는 그 노래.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덜리로. 너의 어떤 말도 다 듣고 있어. 조심해 도망쳐. 이 집안 모든 것은 다 그녀의 것. 대신에 대간 참혹하지 요산 없어. 그녀의 숨이 깃든 여기 저택은 매일 그녀만을 기다려. 레베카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는 그 노래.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덜리로 전부 그녀의 것. 손댈 생각도 마. 그냥 복수해. 레베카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노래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덜리로 레베카.
네, 정말 저는 들을 때마다 정말 놀라는 크기의 성량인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들어주셨을 거라고 감히 예상해 봅니다. 도도 솔솔 랄라솔. 여러분, 다들 이 멜로디 아시죠? 이 곡을 작곡한 작곡가가 누구일까요? 네, 맞아요. 모차르트인데요. 저희가 준비한 다음 곡은 뮤지컬 모차르트의 넘버인 황금별입니다. 진정한 세상으로 나아가서 경험하고 느끼라는 내용의 가사가 인상적인 넘버인데요. 모차르트에게 더 대범하게 행동하라고 조언해주는 우아한 남작 부인의 이야기가 담긴 노래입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 사실 저희 아이엠 친구들도 정말 기깔나게 부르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황금별 큰 기대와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아주 먼 옛날에 한 왕이 아들과 함께 살았다네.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늘 왕자 걱정에 잠들 수가 없었지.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어느 날 바람결에 실려온 그리움 혼자 있는 왕자에게 속삭였네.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하늘을 봐. 황금별이 떨어질 거야. 황금별을 찾기 원하면 인생은 너에게 배움터. 그 별을 찾아 떠나야만 해.
왕은 말하곤 했지. 이 세상은 파멸로 가득 찼다. 난 결코 밖을 보지 않아. 저 세상에서 널 지키겠다 하셨네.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 하지만 뛰는 가슴 멈출 순 없어. 왕자 성벽 넘어 세상 꿈꾸었네. 자유길 떠나 저 성벽 넘어 그 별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야 해. 험한 세상 너 사는 이유 이 모든 걸 알고 싶다면 너 혼자 여행 떠나야만 해.
사랑이란 구속하지 않는 것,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때로는 아픔도 감수해야 해.
사랑은 눈물 그것이 사랑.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날아가.
네, 정말 아쉽게도 벌써 마지막 넘버가 남아있는데요. 정말 안 되면 나중에 앵콜이라도 한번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 학년 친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작년 아이엠 선배님들께서 공연하셨던 곡이 있습니다. 바로 뮤지컬 팬레터의 거울이라는 곡인데요. 좀 더 쉬운 이해를 위해서 제가 작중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작가의 꿈을 가진 문학소년 세훈은 조선의 유명 소설작가 혜진과 편지로 소설을 공유하며 관계를 이어나갑니다. 그 과정에서 세훈은 글을 쓰는 자인 히카루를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히카루는 혜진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설에 집착해 갑니다. 그러던 중 히카루는 작품을 위해서 혜진 선생님의 동료들에게 피해가 가는 투서를 쓰게 되고 몸의 주인인 세훈은 그 사실을 모른 채 점차 히카루에게 몸이 잠식되어 가죠. 그러던 와중에 결핵을 앓고 있는 혜진 선생님이 상태가 악화됩니다. 결국 세훈은 히카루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펜으로 자신의 손등을 찌르며 절피를 하게 되는데요. 그로써 히카루가 사라지게 됩니다. 혜진 선생님을 살리고자 하는 세훈, 그를 망가뜨려서라도 소설의 완성을 보고자 하는 히카루.
뭔가 잘못되고 있어. 다시 돌려놔야 되는데. 히카루! 거울 속 너는 글자를 먹고 자란 나의 반쪽. 누구도 나를 사랑한 적 없어. 나조차도 나를 싫어해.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 넌 나의 작고 달콤한 눈, 당당하고 아름답고 사랑받는 꿈.
거울 속에 반전된 이미지, 나는 너의 다른 이름. 나를 압수하고 진찰할 수 없어도 섭섭해하지 마. 내가 다른 세계를 열어줄게. 난 너의 작고 달콤한 눈, 당당하고 아름답고 사랑받는 꿈. 넌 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너도 나 없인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 사람 눈에 나는 없어. 햇살 속 빛나던 그 모습, 내가 사랑하던 따스함 이젠 찾을 수 없어.
그건 중요하지 않아. 보고 싶지 않아? 천재가 죽음으로 남긴 글.
그게 무슨 소리야?
같이 죽어가는 연인, 그리고 그 두 연인이 쓴 소설. 엄청난 작품이 될 거야.
너 정말 미친 거야?
우린 같이 죽어갈 거야. 그리고 이게 네가 바라던 거야. 우리 다 같이 했잖아. 안 그래?
얼마 남지 않았어. 그는 죽어가거든. 달콤한 끝을 만들어보자. 사랑에서 죽은 두 사람.
그만해, 나는 너 없어도 돼.
하지만 저 사람이 그걸 말할까?
이대로 죽게 놔둘 순 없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제와 나서 가짜야. 투서를 쓰고 선생님들을 위험에 몰아넣고 용서받을 수 있을 것 같아? 투서? 세은아, 그거 다 우리가 한 짓이잖아. 선생님들한테서 해진 선생님을 떼어놓고 싶다며. 아니야? 저런 미손 좀 보렴. 피투성이네. 뭘 모른 척해? 다 내 탓으로 돌리고 한 구석에서 편안하게 숨어있기나 하라고. 제발 저처럼!
아니야, 내가 바라던 건 이런 게 아니야!
이런 결말을 위해 글을 써온 거야.
글을
내가 쓰려던 건 바로 이거야.
고통뿐인
영원히 남을 죽음에 이른다 해도
우린 하나야.
우린 하나야.
나 없이
나 없이 안 돼. 거울 속에 반전된 이미지. 나는 너의 다른 이름.
할 수 없다 해도
난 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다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의 마음아 이대로 눈 뜨지 말아줘.
불쌍한 건 뭘 선택한 거니? 날 버리다니. 명심해 너는 나 없이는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할걸.
안녕 나의 빛, 나의 악몽, 어둠 속의 목소리, 구해주던 손 나의 반쪽.
I'm not a stranger to the dark. Hide away, they say, 'cause we don't want your broken parts. I learned to be ashamed of all my scars. Run away, they say, no one will love you as you are. But
I won't let them bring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the flood, gonna drown them out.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 I'm not scared to be seen. I make no apologies. This is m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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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Another round of bullets hit my skin. We're far away, 'cause today I won't let the shame sink in.
We are bursting through the barricades and reaching for the sun.
Warrior,
Yeah, that's what we'll become.
I
won't let them bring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them out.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 I'm not scared to be seen. I make no apologies. This is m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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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This is me. Whoa,
And I know that I deserve your love. There's nothing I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them out. This is brave, this is bruised, this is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Look out, 'cause here I come. And I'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 I'm not scared to be seen. I make no apologies. This is me.
네, 지금까지 아이엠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수고해준 저희 친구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아이엠에서 일 학년 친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학교 공식 카페에 공지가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뒷문에서부터 천천히 퇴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